인버터형 에어컨이라도 전기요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써야 확실히 절약되는지 일 분 안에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인버터형은 실내 온도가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 출력을 자동으로 줄여 전기를 아끼는 똑똑한 에어컨입니다. 정속형과는 반대로 에어컨을 껐다 켤 때마다 최고 출력으로 작동하여 일정 온도로 계속 켜두는 것이 절전에 효과적입니다. 다만 구십 분 이상 외출 시에는 꺼두는 게 절전에 더 효과적입니다. 단시간 외출 시에는 희망 온도를 살짝만 높여뒀다가 돌아와서 다시 내리는 것도 방법입니다. 제습 모드는 어떨까요? 제습 모드도 냉매를 사용하고 실외기도 돌아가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습도가 높은 날씨엔 제습 모드가 오히려 전기를 더 소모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세요. 바람 나오는 방향은 위쪽으로 고정해야 위에 머무는 더운 공기와 아래로 내려가는 찬 공기가 대류작용을 일으켜 실내를 고르게 식히고 효율을 높여줍니다. 암막 커튼으로 냉기 유실을 막고 적정 냉방 면적보다 세네 평 큰 제품을 사용하면 에너지 효율에 가장 유리하니 참고하세요. 채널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